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조금 다른데요. 피규어입니다. 근데 레고처럼 생겼는데요. 드래곤볼 피규어입니다. 제가 우연치 않게 얼마 전에 발견을 해가지고 거금 거의 85,000원 정도를 들여서 구매를 했습니다. 총 10개가 들어있는데요. 캐릭터는 총 8개가 있다고 합니다. 이 한 박스를 사면 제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8개가 종류별로 들어있고 중복 2개가 있다고 하는데 제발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에 거의 10,000원씩이죠. 지금 이 figure 하나씩을 지금 제가 10,000원 주고 구매한 꼴이 됐거든요. 제발 부탁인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반다이 피그미스라고 해가지고 요 제품군을 레고와 비슷한 형태의 제품 미니 피규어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보시면 그래서 금고양이 박혀 있고요. 보시면 피그미스 10개 들어있고 총 8개니까 8개 다 모아봐라. 이렇게 적혀 있으면 도발적이에요. 네, 모으고 싶어. 나도 그래, 모으고 싶다고. 자, 그러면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부디 8마리가 다 나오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손오공, 초사이언 손오공, 베지터, 초사이언 베지터, 피콜로. 머리가 없는 걸로 보니까 크리링이겠죠? 크리링. 그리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프리져. <laughs> 네, 셀 이렇게 있네요. 마인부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2탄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좀 해봅니다. 보시면 이게 전시용이니까 원래 이렇게 까는 건가 봐요. 매대에 놓고 이렇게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나 봐요. 저도 한번 이렇게 열어볼게요. 우, 나의 거의 10만원. <laughs> 네, 돈이 중요한 건 아닌데 가치 있는 제품을 갖게 된다면, 자, 이렇게 하면, 아, 네, 요런 모습으로 개별 패키징은 있습니다. 요렇게 전시가 되어 있겠죠. 그래서 구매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씩 사가는 걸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정가는 얼마 안 했을 텐데, 제가 빨리 구매를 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몰랐어요. 이런 제품이 있는지도. 네, 그래서 저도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하나씩 제가 매장에 가서 룰루랄라 하나씩 개봉을 해본다는 느낌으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 개별 박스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성냥갑처럼 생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8개가 빨리 종류별로 나와가지고 2개는 포장을 개봉하지 않아도 되게 좀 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2개는 어차피 중복이니까 그냥 포장 안 한 채로 2개를 모아놓고 나머지 8개를 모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네, 보시면 네, 박스 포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미스 1번부터 8번까지 라인업. 네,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자, 지금 왼쪽 맨 앞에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너무 순서대로 되어 있다면 1, 2, 잠시만요. 네, 1, 2, 3, 4, 5, 6, 7, 8 중복 이렇게 있을까요? 과연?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1번 느낌이니까 요거 하면 요건 손오공이 나와야 되죠. 그러면 손오공이 과연 나올지, 1번에 손오공이 나올지 한번 기대를 안고 개봉해 보겠습니다. 여기 개봉하는 데가 있고요. 개봉을 하게 되면 바로 오! 진짜 1번이네요. 1번 손오공이 나왔습니다. 네, 설마 진심? 이 순서대로 지금 들어있는 건가요? 뭐 그러면 좋기도 하지만 또 재밌기도 할 거고 또 아쉽기도 하고요. 한편으론. 네, 포장 보시면 그 박스 포장을 열면요, 비닐 포장으로 또 이렇게 안에 바로 들어 있습니다. 사실 퀄리티는 이 뭔가 조금은 레고보다 저렴한 느낌이 있어요. 광이 좀 나는 느낌이 레고보다는 조금 아쉽다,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가위를 준비를 안 해가지고 그냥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호 1번에 손오공, 일반 손오공입니다. 받침대 손오공 어떻게 될까? 네, 머리카락 돌아가고요. 네, 빠지고요. 결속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네, 레고와는 좀 다르다, 이런 거 말씀드릴 수 있고, 목 부분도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게 되어 있네요. 네, 자, 헤어를 끼면 이렇게 껴지고요. 네, 다리 부분도 이렇게 빠집니다. 네, 마감이 또 그렇게 완벽하진 않아요. 지금 계속 보니까. 네, 팔도 움직이고요. 얘네도 빠지나? 아, 그냥 빼지 말아야겠다. <laughs> 빠져도 빼지 말아야지. 네, 손오공입니다. 귀엽긴 하네요. 귀엽긴 한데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좀 뭔가 레고 느낌보다는 메가블럭의 느낌이에요. 예, 조금, 네, 아래 단계인 것 같다, 뭐 이런 얘기죠. 컬러감이라든지 이런 게. 아무튼 손오공 1번 손오공입니다. 오, 작다 진짜. 그럼 요거는 2번인 첫사연 손오공이 나올까요? 설마 진심? 오, 크리링입니다. 아, 이 순서대로 그렇게 되어 있진 않네요. 6번 크리링이 나왔고요. 네, 민머리 하지만 위에 그 6개의 점이 묘사된 크리링입니다. 보시면 도복 입고 있고요. 보시면 머리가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지금 머리 위에 어쨌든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손오공 머리를 끼워봐도 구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 한번 뭐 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좀 이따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의상은 이제 손오공과 다르게 이 안쪽에 파란색이 없는 게 그 특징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표정은 거의 뭐 이 머리 위에 이 점만 아니면 손오공인지 크리링인지 잘 구분을 못할 것 같은 똑같은 얼굴입니다. 네.
그렇군요. 손오공 크리링 사이좋게. 자, 이 다음은 그럼 크리링이 나왔단 말이죠. 아, 제발 겹치지 마라. 뭐가 나오든 겹치지 마라. 짠! 피콜로 좋습니다. 오, 피콜로는 느낌이 있어요. 예, 뭔가, 예, 녹색에 이 망토까지 두르고 있기 때문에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 망토조차도 그렇게 퀄이 뛰어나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쉽게도. 네, 망토도 재질이 조금은 뭔가 좀 저렴한 천으로 만들어진 느낌이랄까요? 가위질을 직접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네, 크리링이 아니라 이 피콜로도 머리 부분이 벗겨지는데요. 귀와 함께 벗겨집니다. 이렇게 네, 머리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졌고 얼굴은 네, 다릅니다. 피콜로마저 같았으면 정말 실망했을 거예요. 그리고 망토도 뭐 벗겨지겠죠. 예, 망토도 이렇게 빠집니다. 결속되는 형태는 거진 뭐 레고와 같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망토가 이제 이렇게 이런 액세서리 밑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네, 피콜로고요. 네, 피콜로 뭐 좀, 피콜로는 귀엽고 좀 잘 나온 느낌이네요. 특징도 좀 살아있고 아무래도 특징이 <laughs> 명확하다 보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손오공, 크리링, 피콜로. 자, 요번에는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올까요? 밑이 열려있어요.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 본드가 <laughs> 녹았나 봅니다. 밑으로 열어보겠습니다. 네, 밑으로 나오고 싶은가 보죠 뭐. 뭔가 다른 캐릭터인데요? 뭘까요? 셀. 네. 오, 셀도 매력이 있네요. 와, 네. 아무래도 다르다 보니까 역시 캐릭터만의 개성이 있다는 건 좋은 겁니다. 이렇게 개성이 있어야 좀 다른 느낌이 있죠. 이 보시면은 갑옷이 근육과 이 뒤에 날개죠. 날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네. 하지만 이 머리 위 이 무늬 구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재밌게 잘 되어 있네요. 보시면 이것 또한 이렇게 빠지고요. 네. 디테일은 이런 모습이라는 거. 뭔가 기스가 많이 나 있어요. 분명히 새 건데 이거 새 거 맞잖아요. 그죠? 제가 처음으로 뜯었잖아요. 근데 날개에도 이렇게 기스가 좀 많이 있고요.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런 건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마감이 좀 아쉽다는 거. 아무래도 뭐 레고는 아니니까. 네. 그래도 귀엽긴 하네요. 자, 부디 프리져 궁금하네. 프리져. 프리져 한번 보고 싶습니다. 프리져?
짜잔. 아, 베지터입니다. 네, 초사이어인 베지터. 4번 초사이어인 베지터가 나왔고요. 네, 디테일을 좀 보시면, 네, 이런 모습입니다. 어이구, 헤어는 여기서부터 빠지고요. 그래도 베지터 초사이어인이라서 그런지 좀 녹색 눈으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얼굴이 좀 다르니까 좋네요. 손오공도 이 표정은 아니겠죠? 설마. 진심? 여기 보시면 마감들은 조금 아쉽습니다. 확실히. 끝처리라든지. 손도 돌아가요. 근데 돌아가면 뭐합니까? 이 안에 들고 있을 게 없잖아요. 지금 액세서리를 하나도 안 만들어줬어요. 레고는 이제 이런 걸 개봉을 하면, 미니 피규어를 개봉을 하면 그 캐릭터마다 액세서리가 하나씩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게 해주는데 얘는 들 게 없습니다. 네, 들 게 없어요. 무거워서 들기 싫은가 봐요. 네, 초사이어인 베지터. 자, 다음은요. 겹치지 마라. 자, 네, 프리더입니다. 프리더. 아, 뭔가, 네, 이게 사실 악당 캐릭터랑 그 피콜로의 경우에는 뒤에 망토라든지 이런 액세서리가 있어서 몸매가 좀 커버가 됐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프리더는 좀 너무 살이 쪘어요. 살이 찐 <laughs> 느낌이에요. 왜? 이 원래 그 피규어의 모양에서 모양에 맞춰줘야 되다 보니까 살찐 느낌이에요, 지금. 네, 다이어트에 실패한 프리더 느낌입니다. 보시면 이 셀도 똑같은 몸매잖아요. 근데 이제 <laughs> 요 날개와 근육이라는 이 액세서리 덕분에 몸매 커버가 됩니다. 하지만 프리더는 헐벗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커버가 안 돼요. 그리고 보시면 눈 색깔은 이제 셀과 동일하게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런 컬러나 이런 것들은 좀 마음에 들어요. 근데 너무 쉽게 만들었네요. 보시면 <laughs> 네, 뒤에 이거 뭐죠? 이거 꼬리인가요? 꼬리 맞아요? 꼬리를 이렇게 표현하더니 하나 좀 만들어주지. 너무 저렴하게 만든 거 아닌가요? 크리링과 프리더는? 네, 잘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자, 지금 저에게 필요한 건 초사이어인 손오공과 일반 베지터입니다. 제발 겹치지 않게 나와라. 자, 베지터인데요. 일반 베지터입니다. 네, 다행이네요. 아이고, 너무 좋아서 예쁘게 못 찢었어요. 그냥 찢었어요. 안 나와?
네, 이런 모습이고요. 일반 베지터라서 이제 눈썹 색깔도 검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네, 확실히 퀄리티의 마감이 좀 떨어진다는 점. 네, 보시면 갑옷은 동일한 초사이어인 베지터와 동일한 옷을 입고 있어요. 하긴 변신만 한 거니까 옷이 바뀔 건 아니니까. 근데 어쨌든 특이점은 얼굴과 머리색이 다르다. 나머지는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베지터. 그러면 이게 초사이어인 손오공이면 나머지 두 개는 개봉하지 않아도 돼요. 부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근두근. 드디어 두근두근 하네요. 맞네요. 초사이어인 손오공. 네. 앞에 거 8개에서 캐릭터가 맞게 되네요. 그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네요. 피그미스 이 미니 피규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도 두 개는 개봉 안 할 거예요. <laughs> 뭔지 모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드릴 분 있으면 선물로 좀 드리고, 저희 구독자가 몇몇 명이 된다거나 이러면 그때 <laughs> 선물로 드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초사이어인 손오공까지. 네, 그래서 캐릭터 8명을 다 모았고요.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이건 중복이니까 어차피 개봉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손오공 비교 한번 해봐야죠. 보시면 일반 손오공과 초사이어인 손오공 역시 동일한 의상이지만 얼굴, 즉 얼굴의 눈알 색깔이라든지 눈썹 색이 다르고요. 표정이 좀 다르고 헤어스타일이 확실하게 확연하게 초사이어인 헤어스타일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초사이어인 원이네요. 많이 내려와 있어. 그럼 머리를 한번 교환해 볼까요? 심심한데. 손오공 머리를 초사이어인 원에 노멀 손오공 머리에 초사이어인 머리를 꽂았을 땐 이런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머리 없는 크리링 한번 살려볼까요? 머리 없는 크리링. 네. 손오공의 머리를 주면 안 꽂히는데? <laughs> 손오공의 머리를 주려고 했는데 안 꽂힙니다. 네. 안 꽂혀요. 이게 아무나 꽂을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보니까 높이가 좀 다른가? 아닌데. 마감이 안 좋아서 안 꽂히나 봐요. 마감이 안 좋습니다. 초사이어인 크리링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오공과 얼굴이 같다 보니까 얼굴, 물론 좀 다릅니다. 이 눈썹의 굵기가 다르긴 해요. 자세히 보니까, 지금 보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손오공이잖아요. 그죠? 크리링인지 모르겠어요. 네. 머리만 있으면 크리링도 손오공이 될 수 있었다. 아쉽네요. 네. 이렇게 머리 좀 바꿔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크리링에 머리가 있었다면. 그러면 자, 베지터 머리 한번 꽂아볼게요. 크리링에게.
베지터 머리를 꽂으면 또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이건 좀 가발 느낌이 좀 나네요. 재밌게도. 왜냐면 이 점 6개가 보이기 때문에 그런지 좀 가발 느낌이 나요. 네, 재밌네요. 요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머리 꽂아본다거나 아니면 의상을 좀 뺏어서 입어볼 수 있겠죠. 손오반 느낌처럼 요거 빼서 입으면 손오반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또 피콜로의 모자를 또 빌려서 그림 이렇게 써볼 수도 있고요. 네, 요런 느낌입니다. 네, 제가 그 크림만 가지고 지금 제가 놀고 있는데 프리더도 한번 해볼게요. 프리더가 만약에 피콜로에게 무술을 연마 받았다면 손오반처럼 요런 모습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 또는 프리더가 초사이언이 될 수 있었다면, 아이고, 네, 초사이언이 손오공 머리를 결속했을 때 모습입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너무 슬프네요. 울고 있는 느낌이라. 네, 네, 그렇고요. 지금 안 꽂아본 머리가 피콜로가 아니죠. 셀. 셀 머리는 네, 한번 꽂아볼게요. 네, 프리더에게 꽂은 모습입니다. 손오공도 한번 꽂아볼까요? 손오공. <laughs> 네, 뭔가 프리더 기념일 이런 날에 이제 쓸 수 있는 모자 느낌이 납니다. 네, 크리링. 네, 왠지 모르게 좀 크리링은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눈썹이 얇아서 그런지 손오공보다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그렇습니다. 이제 요런 것들, 이 figure 조각조각을 모아서, 그러니까 몸체도 바꿀 수 있을 테니까요. 요런 식으로 몸체를 바꿔본다든지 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게 바로 요 미니 피규어의 재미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말고는 따로 저는 모르겠습니다. 따로 저는 모르겠고요. 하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드래곤볼 레고 제품 같은 레고 아닌 레고, 네, 피그미 제품을 통해서 캐릭터들의 이런 귀여운 모습도 만나볼 수 있으니 또 이런 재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 사진으로 만나볼게요.